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던프로토콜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오백십 원에서 제가 짚어드렸었던 이 구간 정확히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요. 이 고가는 오백이십칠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던프로토콜 코인의 분석, 상패빔 수익화 전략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렇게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구월 일일 금요일이죠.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삼칠공공공공 원에 추천드리고 손절가 삼삼팔삼공공 이탈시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승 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신규 상장빔 수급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었는데요. 문자를 보내드렸었던 시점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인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자, 아홉 시 일봉 마감이 되면서 이 당일 기점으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상장빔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이백칠십삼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죠. 물론 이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강한 음봉, 이 마감이 시작되었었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요, 이백 퍼센트라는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순환 강하게 받지 않으면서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급등 순환을 기다리고 있는 제이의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던프로토콜 코인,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큰 급등 랠리가 나와주고 있죠. 제가 앞전 영상에서 이 낙폭, 이 낙폭의 시발점인 이 구간, 이 구간까지는 결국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사 일 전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이 던프로토콜 코인 상패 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이 누사이퍼 상패 때도 만회시켜 드렸고 결국은요, 이전에 이 낙폭분, 낙폭분의 시작점 여기까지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고 했던 구간까지 정확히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연락 남겨주셔서 이 추가 매수 후 이 평단 낮추고 이 수익화 전환 하신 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으로 상패빔 진입하신 분들 무려 이 구간에서 단 사 일 만에 백육십 퍼센트라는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와주었죠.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 던프로토콜 코인도 그렇고 리퍼리움 코인도 그렇고 제가 상장 폐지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누누이 강조드린 이유가 다 있었죠. 현재까지도 아직 방관하시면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 아직까지 상폐 기간까지는 시간이 남았고 추가 상승, 이 마지막 피날레 빔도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이 구간 추천드릴 때 함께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 이번 기회는 놓치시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던 프로토콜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 번의 이 눌림, 쉬어가는 구간에서 재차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정확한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요. 함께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이 구간에서 또 무지성 개인 매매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상패빔 같은 경우에는요, 단번에 호가창 장난질로 몇 호가는 순식간에 이렇게 크게 던져버리는 하락 힙소 패턴 강하게 나와줄 수 있고 이 초보자 영역 아닙니다. 이 부분 꼭 유의하시고요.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마지막 피날레 단 사 일 만에 백육십 퍼센트 큰 상승 가져갔던 것처럼 또 한 번의 급등, 이 펌핑 수익화 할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던프로토콜 코인 결국 제가 반등이 나온다고 짚어드렸던 이 구간까지 정확히 터치해 주었고요. 낙폭분의 갭을 채워주었기 때문에 강한 수급이 붙어주고 있고 상패빔, 이 피날레 빔까지 추가 상승이 더 크게 나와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급작스럽게 이 매집을 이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 이 구간에서 전량 매도 털어버리고 다른 종목으로 이렇게 손바뀜 할 수 있으니까요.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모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